안녕하세요. 저는 MH푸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미양이라고 합니다.
예, 저는 배우자 김충섭입니다.
저희는요, 파주 장단콩이라는 유명한 브랜드를 갖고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, 하고 있고요. 그거를 저희 배우자님께서 농사를 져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다 저한테 주면 저는 이제, 이제 한번 세척을 하고, 그다음에 증자를 해서 로스팅을, 이제 건조를 해서 로스팅까지 좀 시간은 걸리는데요. 그만큼 정성을 들여서 아무것도 첨가 안 하고 볶고 있어요. 제가 요, 요거 백태인데요. 요거는 이제 메주도 써먹고 뭐 된장도 하고 그러는 하얀 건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가 이렇게 틀리지, 틀리잖아요. 이백 그램, 삼백 그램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뭐 가격은 똑같은데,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게 육천 원이다 이러면 이게 팔천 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백 그램이 더, 백 그램이 더 있잖아요. 그 차이고요. 그리고 율무 같은 거는 부드럽고요. 요플레나 이런 데다가 섞어서 먹으면 변비에 굉장히 좋다고도 그러시고요. 당뇨 있는 분들이요, 이 율무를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. 이거는 암만 먹어도 당은 안 올라가고 엄청 좋다고, 그래서 아우 그래도 너무 많이 드시지 말라고 얘기는 하는데, 율무가 그 당뇨 환자들이 많이 찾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알았고, 그래서 더 긍지와 자부를 갖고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이제 혼합볶음이. 그러니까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이걸 많이 선호를 해요. 왜냐면 세 가지 맛을 다 보고 이 중에 좋은 거, 뭐냐면 개인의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자기가 좋은 거를 뭐 서리태면 서리태, 진눈이면 진눈이, 백태면 백태, 요렇게 사실 수 있게 이렇게 했어요. 저희는 이거는 장단콩 백태로 가지고 가서 생콩, 생콩가루, 그러니까 뭐 대비지탕도 해 먹을 수 있고요. 이제 국이 없을 때는 금방 후루룩 끓여서 소금만 넣어서 먹으면 굉장히 고소해요. 생콩가루라 아주 그 보면은 나물 이렇게 덧치기 해가지고 쪄서 무쳐 먹으면 또 맛있고요. 요 제품입니다. 콩으로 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가 대부분 한정이 돼 있어요. 뭐 두부나 된장. 근데 저희 사장님께서 좀 색다르게 해보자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내서 볶아보자 그래서 하게 된 업체이고요.
어디서 아이디어를 얻었죠?
아, 이 콩은요, 지금 얘기했다시피 좀 이제 한정적이에요. 뭐 요리를 해도 뭐 많은, 많은 이렇게 다양성을 가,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, 요 볶음이라는 게 우리들 옛날에 추억, 추억 속에 어머님들이나 부모님들이 올 간간히 이렇게 볶아줄 때 그때 먹는 맛이 굉장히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맛을 살려가지고 제품을 만들려고 요걸 이제 구상을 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. 직접 농사를 져가지고 항상 신선하고 로컬 푸드를 요새 많이 장려를 하는데 로컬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이게 로컬이거든요. 저희는 몇 미터 가지도 않습니다. 몇 미터 안에서 바로바로 이제 생산을 한 제품을 아주 신선한 상태에서 이제 받아가지고 그걸 갖다 가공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항상 이게 농사를 지면서도 물론 뭐 인증을 따지자면 뭐 지에이피 인증 같은 거는 항상 이렇게 받고 있지만 그런 걸 떠나서 항상 신선한 제품에 그에 나온 요런 제품을 가지고 항상 공급받아서 그거를 하고 있는 거죠. 저희가 생산을 하고 저희가 재배를 하고 생산을 하니까 그게 항상 가능한 거죠.
그러면 그 제품, 좋은 제품을 제가 받아서요, 이제 볶는데요. 이걸 음, 후라이팬 하면 그냥 딱딱하지만 저희 제품은 그러니까는 저희만의 노하우인데 이제 쪄서 건조를 잘 해서 그 건조도 잘못하면은 또 식감이 망가져요. 거기다가 볶을 때도 그 일정한 온도가 있어요. 이 콩도 백태가 있고 진눈이가 있고 서리태가 있지만 다 틀려요. 그 온도가, 빼는 온도나 뭐 투입하는 온도나 보면은 거기다가 또 불 세기도 틀리고요. 그러니까 항상 예민해져 있어요. 특히 이 율무 같은 경우는 일, 이 초 순간에 훅 타버려요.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힘든데 제가 그런 노하우는 다 못 <laughs> 알려드리고 나만의 손맛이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정성 들여서 볶아서 드립니다.
두초고울 장단콩 볶음 많이 애용해 주세요.
두초고울 장단콩 볶음 많이 애용해 주세요.
많이 찾아주세요.
맛있어요.